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프로그램이 동시에 똑같은 파일에 뭔가를 쓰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 난리가 나겠죠? 컴퓨터가 바로 이런 충돌을 막기 위해 쓰는 기술이 lock, 즉 잠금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아주 독특한 녀석, 스핀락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동시성 문제라는 게 대체 뭔지부터 간단히 짚어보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스핀락이 뭔지 또 어떻게 돌아가는 녀석인지 알아볼 겁니다. 물론 단점도 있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대안인 뮤텍스랑 비교도 해보고 마지막엔 그래서 둘 중에 뭘 써야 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까지 찾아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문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동시성 문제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여러 프로그램, 그러니까 여러 프로세스가 동시에 딱 하나밖에 없는 자원을 쓰겠다고 달려드는 상황이에요. 이걸 아주 쉽게 말하면 디지털 세상에서 벌어지는 교통체증, 딱 그겁니다. 그러니까 두 프로그램이 동시에 똑같은 걸 원한다. 이때 컴퓨터가 어떻게 충돌을 막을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스핀락 같은 동기화 기술이 풀어야 할 숙제인 거죠. 이걸 제대로 처리 못하면 데이터가 막 엉망이 되거나 최악의 경우엔 시스템 전체가 멈춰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아주 재밌는 비유가 있어요. 붐비는 파티에 갔는데 화장실이 딱 한 칸짜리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한 번에 한 명씩만 들어가야 하잖아요. 이 화장실 안, 이걸 전문 용어로 임계구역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공간에는 무조건 한 명만 있어야 하는 거죠. 컴퓨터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중요한 데이터나 자원을 보호하려면 이런 한 번에 하나만 규칙이 반드시 필요해요.
좋아요. 그럼 이 일 인용 화장실 문제를 스핀락은 대체 어떻게 해결할까요? 스핀락은요, 굉장히 뭐랄까 적극적이다 못해 약간은 무식해 보이기까지 한 방법을 씁니다.
자, 정의를 보면 이래요. 어떤 프로세스가 lock을 딱 걸고 자원을 쓰고 있는데 다른 녀석이 그걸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스핀락은 어떻게 하느냐? lock이 풀릴 때까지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확인만 하는 겁니다. 지금 비었나? 아직이야? 지금은? 지금은? 하면서요. 마치 화장실 문 앞에서 문고리를 계속 달칵거리면서 기다리는 사람 같죠. 중요한 건 기다리는 동안에도 씨피유를 계속 쓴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스핀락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에요. 바쁜 대기, 영어로는 busy waiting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아주 바쁘게 기다리는 겁니다. CPU 자원을 계속 쓰면서 문이 열리기만을 목 빠져라 기다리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언제 효과적일까요? 그렇죠. 안에 들어간 사람이 정말 금방 나올 거라고 확신할 때, 그럴 때만 의미가 있는 방식입니다.
네, 그럼 이 희망의 루프라고도 불리는 스핀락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동 방식 자체는 정말 단순해요. 일단 나 이거 쓸래요 하고 lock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확인하죠. 어, 누가 쓰고 있네? 그러면 포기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이 번으로 돌아가서 또 확인합니다. 지금은 되나? 또 안 되면 다시 확인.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 끝없는 확인 과정, 이게 바로 spinning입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lock을 딱 잡으면 자기 일을 후다닥 끝내고 다른 애들 쓰라고 lock을 풀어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스핀락은요, CPU 코어가 여러 개인, 그러니까 멀티코어 시스템에서만 말이 되는 방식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코어가 딱 하나뿐인데 기다리는 녀석이 씨피유를 백 퍼센트 꽉 붙잡고 문 열렸나만 계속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정작 문 안에서 일 다 끝내고 문을 열어줘야 할 녀석은 씨피유를 쓸 수가 없어서 영원히 못 나오겠죠? 이건 뭐 길을 막고 서서 비켜달라고 소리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스핀락은 반드시 멀티코어 환경에서만 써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스핀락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봤는데 이제 슬슬 이 방식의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봐야겠죠. 바로 이 바쁘게 기다리는 것 때문에 치러야 하는 어마어마한 비용입니다.
네, 이 말이 딱 맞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할 경우 스핀락은 매우 비효율적이다. 화장실 들어간 사람이 한 시간 동안 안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문 앞에서 계속 문고리만 흔들고 있는 사람은 아무 생산적인 일도 못하고 힘만 빼는 거잖아요. 컴퓨터도 똑같습니다. CPU 자원만 계속 축내면서 다른 중요한 일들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시스템 전체의 성능을 갉아먹는 주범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파고들면 더 골치 아픈 문제가 생기는데요. 바로 cache bouncing이라는 현상입니다. 이건 뭐냐면 여러 CPU 코어가 동시에 저 lock 내 거야 하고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코어가 겨우 lock 정보를 자기 캐시에 가져왔는데 바로 그 순간 이 번 코어가 아니야, 내 거야 하면서 뺏어가고 또 삼 번 코어가 뺏어가고 이 lock 정보 하나가 여러 코어 사이를 탁구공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쓸데없는 데이터 트래픽이 엄청나게 발생해서 시스템 전체가 버벅거리게 되는 거죠.
아니, 그럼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스핀락을 왜 쓰나 싶죠. 그래서 대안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라이벌, 바로 뮤텍스입니다. 지금부터 스핀락과 뮤텍스의 세계 대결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아까 스핀락을 문고리 계속 흔드는 사람이라고 했죠? 그럼 뮤텍스는 뭐냐? 대기표 뽑고 앉아서 자기 이름 불릴 때까지 스마트폰 보는 사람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lock이 풀릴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운영체제한테 저기요, 저 화장실 쓸 건데 자리 나면 깨워주세요 하고 요청한 뒤에 그냥 잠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기 차례가 될 때까지 CPU 자원을 전혀 쓰지 않죠.
훨씬 효율적으로 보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스핀락은 바쁜 대기를 하니까 기다리는 동안 CPU 사용량이 높아요. 대신에 lock이 풀리자마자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반응 속도는 빠르죠. 이걸 overhead가 낮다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뮤텍스는 일단 잠드니까 씨피유는 안 써요. 하지만 얘를 재웠다가 다시 깨우는 과정? 이걸 문맥 교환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비용이 좀 듭니다. overhead가 더 큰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얼마나 기다릴 것인가. 기다리는 시간이 재웠다 깨우는 시간보다 짧으면 스핀락이 이득이고 길어지면 뮤텍스가 훨씬 낫다는 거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까 가장 중요한 실전으로 가보죠. 그래서 개발할 때 대체 둘 중에 뭘 골라야 하냐 이겁니다.
그래서 뭘 써야 할까요? 이건 뭐 모든 개발자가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질문일 겁니다. 당연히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겠죠. 그래서 제가 명확한 선택 기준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lock을 아주 잠깐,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만 잡고 있을 거다. 그러면 스핀락 쓰세요. 그게 더 빠릅니다. 둘째, lock을 잡고 좀 오래 걸리는 작업을 할 것 같다? 그럼 무조건 뮤텍스입니다. CPU 낭비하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규칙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인터럽트 처리 루틴처럼 절대 잠들면 안 되는 코드 안에서는 무조건 스핀락을 써야 하고요. 반대로 lock을 쥔 상태에서 잠들어야 할 일이 있다면 그때는 반드시 뮤텍스를 써야 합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웬만한 상황에서는 실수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CPU 코어가 수백 개, 수천 개가 되는 시대가 온다고 하잖아요. 그런 세상에서는 과연 어떤 lock이 더 중요해질까요? 문맥 교환의 작은 overhead조차 아끼려는 스핀락의 이 공격적인 방식이 다시 각광받게 될까요? 아니면 수백 개의 코어가 아무 일도 안 하면서 전력만 낭비하는 게 더 큰 문제가 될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미래 컴퓨터 시스템의 구조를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